숙경씨, 오늘 할 게 진짜 많아요.
뭔데요?
일단 드라운드팜 영상 켜고 이 셜커 상자에 준비물 넣으세요. 건축블록 왕창, 반블럭, 표지판.
스켬님, 얼음이 필요하대요.
아, 맞다, 얼음! 숙경씨, 저 얼음 갖고 올 테니까 다른 재료 구하고 있으세요.
네.
벌써 도착!
재료가 어딨지? 이건 아닌데. 너네들은 어딨는지 아니?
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!
모르겠네.
숙경씨, 저 왔어요.
벌써요?
그래서 나머지 재료는요?
하나도 준비 못했어요.
네, 그럴 것 같았어요. 자, 이제 얼추 재료 준비된 것 같으니까 출발합시다. 숙경씨, 잘 따라오고 있어요?
네. 근데 왜 이리 순간 이동하세요?
자, 일단 바다에서 100칸 올라갑니다.
아, 저 바다에 빠졌어요.
그건 알아서 나오세요. 숙경씨, 이거 비계에 와서 스페이스바 꾹 누르면 돼요.
그게 어딨어요?
여기요, 여기.
여기라고 하면 어떻게 알아요?
그야 초능력으로 싹싹김치 했어야죠. 일단 만들기 편하게 꼭대기에서 약간의 평지를 만듭니다. 그리고 호퍼와 상자를 설치합니다. 이제 숙경씨가 그 다음부터 하시면 됩니다.
반블럭을 설치하라는데 이건 어디에 하지?
그거 이미 했어요. 그렇죠. 이렇게 쌓아 올라가면 됩니다. 옳지, 잘한다 우리 짝꿍이.
뭐라고요?
잘하고 있는 것 같으니 전 건축이나 하러.
여러분들 스켬님이 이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.
뭐라고요? 잘하고 있나 와봤습니다.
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
맞긴 한데 왜 이리 느려요?
쉘커 상자 떨어졌어요.
안돼!
오, 일부러 떨어뜨려야지.
어렵다 싶은 건 다 된 것 같으니까 다시 건축하러 갈게요.
내 쉘커 상자 떨어뜨릴 테니 또 오세요.
네? 숙경씨, 지금 제가 다 보고 있으니까 똑바로 하세요.
아, 아깝다. 열심히 건축 중.
오, 일단 다 했네요.
저 잘했죠?
자, 그럼 또 노가다이 합니다. 일단 나와보세요.
왜 임마?
그거 아니고 여기서부터 7칸입니다.
설마 또 다 채워야 한다.
정답! 난 이만.
잘하고 있나 와봤습니다.
또요.
자, 이거 왜 이러죠?
이게 왜요?
이거 잘못됐네요. 이쪽 부분은 다 부셔야 합니다.
스켬님이 다 하시네요.
그러게요. 왜 내가 다 하고 있지? 이왕 이렇게 된 건 그냥 나머지도 제가 도와드리죠.
네.
저 너무 착하죠?
그건 아니요. 다 됐다.
다 된 게 아니라 모서리에 한 칸씩 더 나가야죠.
아, 너무 힘들어요.
빨리빨리 가세요! 자, 그럼 이제 얼음을 설치하고 얼음을 깨봅시다. 빨리빨리 합니다! 어? 숙경씨, 이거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? 안쪽에 있는 거 너무 넓게 있는데요?
네. 그럼 어떡해요?
어떡하긴요! 다시 만들어야죠!
응하네.